안녕하세요, 수롱이에요.
こんにちは。寒いですね。風邪をひかないように気をつけてください。
うん、わかった。Good morning, 안녕하세요, 뭐뭐요. 이모들, 언니들, 추우니까 감기들 조심하세요.
오늘은 이 데코후리를 밥에 섞어주려고요.
이렇게 해서 모모짱 도시락 헬로키티 마이멜로디 완성입니다. 이건 작년에 모모가 유치원에서 크리스마스 선물로 만들어서 엄마한테 준 거예요.
오늘은 식용파랑 이건 기름에 볶아 먹는 감미래. 신기하다. 찍어 먹어. 도라미짱. 어, 귀여워. 한 뺀 두 개를 넣어주면 돼. 크림 그것 때문에 원해.
코를 훌쩍이면서 꼬치를 끼고 있어.
그러니까.
어딨어요, 여자?
음.
여기에요.
다 했어요. 잔치예요.
잔치에 오늘.
잔치예요.
<laughs>
에다가 나머지 고쟁이.
얘들아, 뭐해? 그림 그려? <laughs> 음, 모모는 니모 그리네? 띵. 아라마짱은 펭귄? 펭귄 좋아한다 그랬지?
열심히 올렸지. 그래서 그 설거지 다 하고 나서
와, 맛있겠다. 여기 돈까스 진짜 맛있어. 맛있겠다.
새, 새거 이거 새거 좀 안 찍고 있어.
손을 왜 저렇게 들고 걸어가는데, 진짜.
모르겠어.
비둘기야, 자기가.
어이구.
너무 예쁘다. 그치? 아라마짱이? 어? 쳐, 가서.
어, 되게 예쁘다, 이거.
되게 예쁘다야? 뭐가 예뻤어?
이거.
노란 거? 예뻐? 이어. 아, 아따리다!
나.
야.
はい、おめでとう。はい、お預かりいたします。
민모모짱. 까마리야. 코비. 파라노 맛 오카시노 이에레. 낫또 김치 맛이래. 완전 오모리. 기가 막혀. 크레용 신짱 프리프리 엉덩이, 엉덩이 프링이래. 어, 어떡해. 나 불닭 특집.
그 seafood 이런 거.
Black spicy 스프링 애플파이는 도대체 무슨 맛일까?
이게 언니 검은 소추 이런 거 엄청 넣어가지고
맞아, 맞아, 맞아. 맞아. 이건 돈코츠래.
이거 되게 매운 야키소바?
이거.
다 됐잖아요, 언니.
엄마 막아주는 거야? <laughs> 모모 학원 가는 사이에. 아, すいません. 다 됐어요? 아이고. <laughs> 고마워요. 엄마 잘 마실게요. 어, 엄마도 먹어도 돼? 알았어. 고마워. 고마워. 잘 먹을게요. 음, 맛있다. 모모도 먹어.
엄마도 먹어.
음.
이모, 아.
<laughs>
음, 먹어주세요, 이모.
모모 먹으세요.
응? 응? 미안해.
응? 또?
음, 음. 먹으자, 먹으자.
먹어줘? <laughs> 알았어요. 뭐 파리예요?
응.
파리예요?
음? 엄마야, 모모도 배불러. 엄마야, 진짜야, 진짜.
가야노야라고 써있는데요. 가야노야라는 게 유명한 다시예요. 이거는 야채 다시여서 이게 지금 소금이 조금 넣었다고 써있거든요. 그래서 이걸로 오늘 다시 국물을 내서 여기 이 무조림 여기에다가 넣으려고 해요. 팩으로 돼 있어요. 그래서 물에다 넣고 끓이기만 하면 돼서 우리나라 거 그 다시팩 그거랑 똑같이 해물 다시팩처럼 되게 편해요.
이렇게 샤브샤브 해야 돼?
誕生日パーティーを歌おう。
どうよ。いや、歌わないよ。
니쿠자가가 끓으면 이게 지금 실곤약을 묶은 거거든요. 이렇게 다 묶여 있는데 이렇게 이거를 넣어줄 건데 넣기 전에 한번 끓는 물에 데칠 거예요. 그래야지 이 냄새가 없어지거든요. 찍는 걸 깜빡했는데 무 뒤에다가 이렇게 십자가 모양으로 해줬어요.
なんで私が歌うのし。いや、落ちるぞ。シーエム。
오늘은 니쿠자가랑 무조림.
いただきます。
<laughs> 모모가 좋아하는 무조림 했어?
이거 뭐예요?
이거 고기랑 츠루츠루.
이거는?
이건 무. 이타다키마스.
이모들랑
이모들랑? <laughs>
엄마, 가위로 찢어줘.
응. 응? 가위로 잘라줘?
응.
응. 美味しい？ちょっと薄くない？
薄い。
ちょっと薄いよね。
うん。
思った。でも今日はね、薄くした。他の煮物もあるから。染み込んだのかな。昨日すごい美味しかったんだよね、これが。
どれこれ明日の方が美味しいと思う。大根の方がね。
大根？
うん。
まあ、染みるからね。
今、
너무너무 맛있어.
うんか？
これ、
うん。しなくていいって書いてた。
아, 뜨거워.
あ、この
먹을래요? 음,
メロンパンがいちいなんだ。
아.
何が浅草ファミリーマートに。
ファミリーマート。
이거, 이거랑 이거 되게 맛있어.
맛있어? 진짜?
응.
응.
うん。
<laughs> 何？
고기 먹으세요, 엄마.
ね何？
昨日、うん、昨日より美味しい。
美味しいでしょ？
うん。昨日よりね、味しみててね。
昨日よりで何？なんでそんな強調してるの？
味しみてる。
え、だからどっちなの？美味しいか美味しくないか。
昨日よりは美味しいよ。
じゃあ美味しい？うん。
何う何、脅迫？
모모가 다 먹었네?
너무 맛있어.
<laughs>
ここがボンボヤじゃん。
어, 너무.
홋카이도다. 음, 홋카이도 한정 야키소바. 카레맛. 타라코 아지 야키소바. 이것도 홋카이도 한정. 미르크 카스테라도 홋카이도. 음, 신기하다. 스프 카레는 스프. 홋카이도 스프 카레는 이렇게 국물이 많고 또 닭다리를 이렇게 삶고요. 그다음에 야채를 구워서 이렇게 올려주고. 이거는 가리비 스프 카레다. 홋카이도. 너무 귀여워. 사과의 흑백카레 홋카이도 캔. 홋카이도산 라멘도 있어. 더블 라멘. 된장맛. 이거는 된장. 음. 유명한 후라노 메론. 연유. 귀여워. 크림 캐러멜. 메론맛 포키는 처음 봤어. 유가리 메론. 홋카이도의 유명한 유가리 메론 맛의 포키래요. 처음 봤어. 맛있겠다. 맛있대? <laughs> 컵라면? 디즈니 컵라면이 팔아. 이 컵라면 뚜껑, 나겟 이것도 같이 들어서 판대요. 너무 괜찮다. 어린이도 크리스마스 버전. 짜잔. 크리스마스 버전 푸인형 귀엽다. 장식해놓는 크리스마스 트리. 귀엽다. 이건 저희 집 문에 걸어놓는 리스랑 똑같은 거예요. 너무 예쁘다. 미니의 드레스랑 리본이 접을 수 있는 메모지 세트래요. 너무 귀엽다.
삼백 들어있는 미니 통. 통만 갖고 싶어. 바나나, 캐러멜 바나나 맛, 디즈니 한정, 도쿄 디즈니 리조트라고 써있어요. 안도 다 이렇게 미키? 표본문이 미키가 이렇게 있대요. 표본 모양. 하이.
東京駅
これはミッキーで、これがミニー。
やったね。 털이라고 기모노 입은 미키래요. 네, 새해가 가까워지니까 이걸 선물로 많이 줘요. 새해 선물로. リカちゃんスリーディーパネルだって。
開けてみたい。
開けてみたいよ。これをこう広げて、それでやるの。これもね。うん。お人形さん、あ、ここに入ってるじゃん、リカちゃんが。
邪魔だな。
새우튀김이랑 달걀찜 일본식 미소시루.
でも汁が欲しいんだよ、これ。全部。
飲みづらいからダメだな。赤汁みたい。うん。ウェルカムドリンクあるってさ。待ってる。
고마워. 먹겠어,
女子にあげるのと、お湯入れて混むかどうかなんだけど。
너무너무 사랑해。
半ライスっていうか。
모모가 이거 줄게。大好きルール。
음. 음.
おはよう。おはよう。朝ですよ。時計ははちじ。さあ、起きて。大好きルール、嬉しいな。もう一遍。くじにぎゅ。じゅうじにもぎゅ。大好きルール。よじ、ごじ、ろくじ。もう夕方だね。お家に帰ってご飯にしよう。毛布をかけて電気を消して、お次は何？大好きルール。特別に、特別いっぱいギュッとし、して、大好き大好きおやすみなさい。
책 읽어줘서 고마워. 엄마 잘 들었어. 자, 엄마도 우리 모모한테 大好き 규규 大好き 규규.
ね。うん。
<laughs> 잘 자, 우리 애기. 복숭아리 잘 자요.
너무 잘게.
음.